자기신뢰 제사 장 마음의 목소리를 들어라. 자기 자신을 고수하라. 결코 모방하지 마라. 태어나면서 받은 능력은 언제든 표현할 수 있고 세월과 함께 교양이 쌓인 만큼 더더욱 풍요롭게 표현할 수 있다. 그러나 다른 사람에게서 차용한 능력은 임시변통에 불과해서 시간이 지나도 완전히 자기 것이 되지 않는다. 어떤 사람이 가장 잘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 가르쳐줄 수 있는 것은 그를 만든 조물주뿐이다. 자신이 타고난 본분이 무엇인지는 직접 해보기 전에는 알지 못하며 알 수도 없다. 셰익스피어를 가르칠 수 있었던 교사가 어디에 있는가? 프랭클린이나 워싱턴, 베이컨, 뉴턴을 가르칠 수 있었던 교사가 어디에 있는가? 위대한 인물은 모두가 유일무이한 존재이다. 스키피오가 창설한 스키피오주의의 핵심은 그가 다른 곳에서 자, 차용할 수 없었던 바로 그 부분이다. 여기서 주 이십팔을 보면은 스키피오는 고대 로마의 장군이자 정치가인데 이 에머슨이 이 스키피오를 어, 이게 처음 인용하는 게 아닌 것 같네요. 어, 본문으로 돌아와서 셰익스피어를 연구한다고 해서 셰익스피어를 만들어낼 수 없다. 하늘이 당신에게 맡긴 일을 하라. 그러면 무엇이든 희망할 수 있고 무엇이든 감행할 수 있다. 바로 그 순간 당신은 피디아스의 끌이나 이집트인들의 흑손, 모세나 단테의 펜이 표현한 것과 같은 화려하고 웅장한 표현을 얻게 된다. 그때 그 표현은 누구의 것과도 다르다. 여기서 어, 주 이십구를 보면은 피디아스는 그리, 고대 그리스의 대표적인 조각가인데 파르테논 신전의 아테네 여신상을 만들었다고 얘기되는 인물입니다. 어, 아테네 여신상의 창조자 피디아스. 본문으로 들어가서 천 개의 혀를 가졌으며 표현이 풍부하고 뚜렷한 그런 영혼이 했던 말을 되풀이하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만약에 대가들이 한 말을 들을 수만 있다면 당신은 분명 똑같은 어조로 그들에게 대파, 답할 수 있을 것이다. 귀와 혀는 별개의 기관이지만 그 본질은 같기 때문이다. 당신 삶의 소박하고 고결한 영역에서 살아가라. 마음의 목소리에 복종하라. 그러면 당신은 태초의 세계를 다시 이 땅 위에 창조할 수 있을 것이다. 우리의 종교, 우리의 교육, 우리의 예술이 외부로 눈을 돌리듯이 사회 정신도 외부를 향하고 있다. 모든 사람들이 사회가 진보한다고 자랑하지만 진보하는 인간은 한 사람도 없다. 사회는 결코 전진하지 않는다. 한 부분이 진보하면 즉시 다른 부분이 후퇴한다. 사회는 쉴 새 없이 변화한다. 미개한 사회가 문명화하고 크리스트교로 바뀌고 풍요로워지고 과학적으로 변화하기도 한다. 하지만 이런 변화는 계산이 아니다. 무언가를 얻을 때에는 무언가를 빼앗기는 법이다.
사회가 새로운 기술을 습득하면 예전의 본성을 잃어버린다. 주머니에 시계와 펜과 수표를 넣고 좋은 옷으로 차려입고 읽고 쓰고 생각하는 미국인이 있다. 그리고 재산이라고는 곤봉 하나, 창 한 자루, 거적 한 장, 스무 명이 함께 생활하는 오두막이 전부인 뉴질랜드인이 있다. 이 두 사람을 비교해보자. 얼마나 대조적인가? 하지만 이들의 신체적 강건함을 생각해보면 미국의 백인은 원시적인 생명력을 잃어버렸다는 것을 알 수 있다. 여행자들이 전하는 말이 사실이라면 뉴질랜드의 미개인은 도끼로 얻어맞아도 하루 이틀이면 새살이 돋아나 치유된다고 한다. 도끼가 아니라 부드러워진, 어, 부드러운 송진으로 맞은 것처럼 말이다. 하지만 미국의 백인이 도끼에 맞으면 무덤으로 직행하게 될 것이다. 문명인은 마차를 만들었지만 그 때문에 두 발을 사용하는 법을 잊어버렸다. 지팡이로 몸을 지탱하지만 근육 자체의 지지력을 상실했다. 멋진 스위스제 시계를 차고 있지만 태양을 보고 시간을 알아내는 능력을 잃어버렸다. 그리니치 항해력을 가지, 가지고 있어서 필요한 정보를 언제나 손에 넣을 수 있지만 거리를 지나다니는 사람들은 하늘의 별을 읽는 법을 알지 못한다. 하지와 동지를 마음에 두지 않고 춘분과 추분에 대해서도 아는 것이 거의 없다. 하늘에는 일 년 내내 빛나는 달력이 펼쳐져 있지만 현대인의 마음에는 그것이 아무 지침이 되지 못한다. 수첩에 의지해 기억력은 쇠퇴하고 도서관에 의지해 지력은 피폐해진다. 보험회사가 있음으로써 사고 건수가 늘어날 뿐이다. 기계가 오히려 방해가 되는 것은 아닌지, 세련됨을 추구하다 보니 활력을 잃지는 않았는지, 크리스트교가 제도와 형식화되면서 천성의 미덕이 지닌 힘이 약화되지는 않았는지 의문스럽다. 스토아 학파 철학자들은 그 철학에 걸맞게 모두가 금욕주의자였다. 그런데 크리스토교 세계의 어디에 진정한 그리스도교인인가? 높이나 부피의 기준이 바뀌지 않는 것과 마찬가지로 도덕의 기준도 변하지 않는다. 인간이 옛날보다 지금 더 위대해진 것은 아니다. 고대의 위인과 현대의 위인 사이에는 놀라울 정도로 일치하는 면이 있다는 것을 사실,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다. 십구 세기 과학, 예술, 종교, 철학을 모두 동원해도 플루타르크가 그려낸 몇 세기 전의 영웅보다 위대한 인물을 길러내지 못한다. 여기서 주 삼십을 보면은 플루타르크는 고대 그리스의 철학자이자 정치가로서 사십육 년에서 백이십 년 사이에 생존했고 영웅전, 플루타르크 영웅전의 작가로 유명하다. 본문으로 돌아가서 인류는 시간과 함께 진보하는 것이 아니다. 포시온, 소크라테스, 아낙사고라스, 디오게네스는 위대한 인물들이지만 그들은 자신과 같은 부류의 인간을 한 명도 남기지 않았다.
여기서 주 삼십일, 삼십이를 보면은 어, 포시온은 고대 그리스의 정치가로서 기원전 사백이 년에서 기원전 삼백십팔 년 사이에 생존하였다. 그 다음에 아낙사고라스는 고대 그리스의 자연철학자로서 기원전 오백 년경에서 기원전 사백이십팔 년경까지 생존하였다. 본문으로 돌아와서 진정 그 위대한 인물들과 같은 부류라면 그들의 이름으로 불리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이름을 갖고 일파를 창시했을 것이다. 각 시대의 기술과 발명은 그 시대가 걸친 의상일 뿐 인간에게 활력을 주지는 못한다. 기계가 개량되었다고 해도 그 피해가 이익을 상쇄하지는 못한다. 허드슨과 베링은 어선을 타고 놀라운 업적을 남겨 과학기술이 집약된 배로 탐험에 나섰던 페리와 프랭클린을 놀라게 했다. 여기서 주 삼십삼, 삼십사, 삼십오, 삼십육을 보면은 어, 주 삼십삼에 헨리 허드슨은 어, 천오백오십 년에서 천육백십일 년 사이에 생존하였고 영국의 탐험가이자 항해가로서 북서 항로와 북동 항로를 개척하였, 개척했다. 이 사람 이름을 따가지고 허드슨강이란 이름이 만들어졌나 보군요. 그 다음 베링은 주 삼십사를 보는 비투스 베링은 천육백팔십일 년에서 천칠백사십일 년 사이에 생존하였고 덴마크 태생의 러시아 항해가로서 베링 해협과 알래스카를 탐험하였다. 그 다음에 주 삼십오를 보면은 윌리엄 페리경은 윌리엄 페리, 서 윌리엄 페리는 천칠백구십 년에서 천팔백오십오 년 사이에 생존하였던 영국의 탐험, 탐험가라고 그러고, 그 다음에 주 삼십육에 존 프랭클린, 프랭클린 경, 서 존 프랭클린은 천칠백팔십육 년에서 천팔백사십칠 년 사이에 생존하였고 영국의 해군 소장이자 탐험가라고 설명하고 있네요. 본문으로 돌아와서 콜럼버스는 갑판도 없는 배로 신세계를 찾아냈다. 몇 년 전, 아, 아니고, 좀, 예, 다, 다시 읽어야 되겠군요. 갈릴레오는 극장 관람용 작은 쌍안경 하나만으로 후세의 누가 발견한 것보다 더 멋진 천체 현상을 차례로 발견해냈다. 콜럼버스는 갑판도 없는 배로 신세계를 찾아냈다. 몇 년 전 혹은 몇 세기 전에 박수갈채를 받으며 등장했던 수단이나 기계가 시간이 지나면서 사용되지 않고 소멸해버린 것, 버린 것은 흥미로운 일이다. 위대한 천재도 그 본질은 한 사람의 인간이다. 전쟁 기술의 개량은 과학의 승리 가운데 하나로 인식되지만 나폴레옹은 야영으로 유럽을 전-, 정복했다. 외부로부터의 지원을 모두 거부하고 오로지 자신의 용기에 의지해 진군한 것이다. 라즈카스, 라스카즈에 따르면 나폴레옹, 나폴레옹 황제는 무기, 탄약고, 병참부 운송수단을 없애고 로마 시대의 관습을 좇아 병사들이 지급받은 곡물을 자기 손으로 빻아서 직접 빵을 만들게 된 이후에야 완벽한 군대를 꾸릴 수 있었다고 한다.
그래서 주 삼십칠을 보면은 라스카즈는 천칠백육십육 년에서 천팔백사십이 년 사이에 생존하였고 프랑스의 역사가로서 세인트 헬레나 섬에서 나폴레옹과 나눈 마지막 대화를 기록한 것으로 유명한 사람이다. 본문으로 돌아가서 사회는 물결이다. 물결은 전진하지만 물결을 구성하고 있는 물은 그렇지 않다. 똑같은 물 분자가 계속 계곡에서 정상으로 튀어오르는 것은 아니다. 그 결합은 그저 표면적인 현상에 지나지 않는다. 오늘날 국가를 구성하고 있는 개인은 내년이면 죽음을 맞이하고 그의 경험 또한 그와 더불어 사라진다. 재산에 의지하는 것 혹은 재산을 보호해주는 정부에 의지하는 것은 자기 자신에 대한 신뢰가 부족하다는 뜻이다. 사람은 오랜 세월 자기 자신에게서 눈을 돌려 외부의 사물만을 바라보았고 그 결과 교회와 학교, 사회제도를 재산의 보호자로 생각하게 되었다. 이런 조직들에 대한 공격을 강하게 비난하는 것도 그것을 곧 자신의 재산에 대한 공격으로 느끼는 탓이다. 재산, 세상 사람들은 인격이 아니라 소유하고 있는 것을 기준으로 상대방의 가치를 평가한다. 하지만 교양 있는 사람은 자신의 본성을 가장 존중함으로 재산을 부끄럽게 여긴다. 특히 재산이 우연히 자기 손에 들어온 경우, 즉 상속, 증여, 범죄 등으로 자기 것이 된 경우에는 자신의 소유물을 혐오하고 자기 것이 아니라고 생각한다. 그런 재산은 자기에게 뿌리를 두고 있는 것이 아니며 어쩌다 보니 혁명이나 강도에게 빼앗기지 않았을 뿐이라는 것이다. 이와는 반대로 인격은 언제나 필요에 따라 획득된다. 그것은 말하자면 살아있는 재산이다. 살아있는 재산인 인격은 지배자나 폭도, 혁명, 방화, 폭풍, 파산 등에 위협받지 않고 그 사람이 호흡할 때마다 계속 새로워지면서 성장한다. 칼리프 알리는 말했다. 여기서 칼리프 알리는 주 삼십팔 번은 제사 대 정통, 정통 칼리프로 재위 기간은 육백오십육 년에서 육백육십이 년, 한 육 년간 재위했고, 칼리프는 이슬람 공동체의 최고 지도자로서, 음, 이 사 대 칼리프 때문에 어, 시아파와 순니파가 나뉘어졌죠. 본문으로 돌아가서 당신의 운명, 곧 당신 인생의 몫은 당신 자신을 추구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운명을 추구하는 것을 멈추고 마음을 가라앉히라. 외부의 사물에 의존하고 있는 탓에 우리는 집단 속에서, 어, 집단에 속해서 노예처럼 비굴하게 숫자를 증시한다. 정당은 수없이 많은 집회를 연다. 그 집회에 참가한 젊은이는 모인 사람들의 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자신이 전보다 더 강해졌다고 느낀다.
에섹스 대표단, 뉴햄프셔의 민주당원, 메인의 휘그당원 하고 새로운 함성이 울려 퍼질 때마다 젊은 애국자는 함께 모여있는 수천 개의 팔과 눈을 통해 자신이 더 강해졌다고 생각한다. 개혁자들도 다르지 않다. 똑같은 방식으로 집회를 열고 투표를 하고 다수결로 결정한다. 그러나 친구야, 그렇게 해서는 신이 당신에게 들어가 머물러 주지 않을 것이다. 오히려 그와는 정확하게 반대되는 방식으로만 당신에게 임할 것이다. 외부의 지원을 모두 거부하고 홀로 설 때 인간은 강해지고 승리를 거머쥘 수 있다. 자신이 내건 깃발 아래 모여드는 사람이 많으면 많을수록 인간은 약해진다. 홀로 서 있는 한 사람의 인간은 도시 하나보다 낫지 않겠는가? 다른 사람들에게서 아무것도 구하지 마라. 그러면 끝없이 변하는 세상 속에서도 당신은 유일하고 확고한 지주가 되어 주위의 모든 것들을 지탱하게 될 것이다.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힘을 지니고 있다는 사실, 가치 있는 것을 자신의 외부에서 찾았기 때문에 약해지고 말았다는 사실, 이것을 깨달은 사람은 주저없이 자신의 생각에 몸을 던지고 곧장 바른 길로 돌아가 우뚝 선 채 자신의 손과 발로 기적을 행한다. 두 발로 땅을 단단하게 딛고 있는 사람이 물구나무를 선 사람보다 더 강한 힘을 낼 수 있는 것과 같은 이치이다. 운이라고 불리는 것을 대할 때에도 마찬가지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운명의 여신을 상대로 도박을 벌여서 운명의 수레바퀴가 굴러가는 대로 모든 것을 얻거나 모든 것을 잃는다. 하지만 운에 따라 얻은 것의 것은 도리에 합당하지 않으니 모두 내버리고 신의 법관인 원인과 결과를 상대해야 한다. 위대한 의지에 따라 행동하고 선한 것을 얻어라. 그러면 우연의 수레바퀴를 쇠사슬로 묶어두게 되고 앞으로는 수레바퀴가 어떻게 돌아갈지 두려워하지 않고 편안히 있을 수 있다. 정치적 승리, 수입의 증가, 건강 회복, 떠났던 친구가 돌아오는 것과 같은 반가운 일이 생기면 기운이 난다. 그리고 행운이 나를 기다리고 있다고 생각하게 된다. 하지만 그런 것을 믿지 마라. 당신 자신 말고는 아무것도 당신에게 평화를 가져다 줄 수 없다. 근본 원리를 따르고 그 영광을 누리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자, 당신에게 평화를 가져다 줄 수 없다. 소문난 독서광인, 아, 여기까지가 어, 마지막 말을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당신 자신 말고는 아무것도 당신에게 평화를 가져다 줄 수 없다. 근본 원리를 따르고 그 영광을 누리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당신에게 평화를 가져다 줄 수 없다. 여기까지가 에머슨의 자기신뢰입니다. 다음에 옮긴이의 말이 조금 이어져 있는데 읽어보겠습니다. 옮긴이의 말, 전미영 씨가 쓴 거겠죠. 소문난 독서광인 버락 오, 오바마 미국 대통령이 밝힌 애독서 목록에는 랠프 월도 에머슨의 자기신뢰가 들어가 있다. 오바마 대통령은 셰익스피어의 희곡, 허먼 멜빌의 모비딕 등과 함께 가장 즐겨 읽는 책으로 자기신뢰를 꼽았다.
최근에 세상을 떠난 세계적인 팝가수 마이클 잭슨도 에머슨의 책을 무척 좋아한 것으로 언론에 보도되었다. 소장도서가 일만 권이 넘는다는 잭슨은 특히 에머슨에게서 많은 영감을 받아 노래 가사에 그의 철학적 이념을 반영했다고 한다. 십구 세기의 사상가가 오늘날까지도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 에머슨은 십구 세기 초절주의, Transcendentalism, Transcendentalism 어, 운동을 이끌어 사상사에 뚜렷한 발자취를 남긴 인물이다. 초절주의는 십구 세기 미국이라는 특수한 조건 아래 생-, 탄생한 역사적 산물이다. 미국은 이 시기에 정치적 독립을 획득했지만 여전히 영국을 비롯한 유럽 제국에 정신적으로 종속된 상태였다. 여기서 신생 미국의 문화적 독립과 새로운 사상에 대한 요구를 반영해 나타난 것이 초절주의이다. 식민지로 이주한 청교도의 생활과 사상에서 근본이 되었던 캘빈주의는 인간의 타락을 전제로 하고 있다. 타락한 인간은 자신의 죄를 씻기 위해 신에게 무조건 복종해야 한다. 초절주의는 이런 엄격한 교리와 대립되는 위치에 서서 인간을 누구에게도 양도할 수 없는 가치를 가진 존재로 파악하고 사람은 누구나 스스로 긍지를 갖고 떳떳하게 자신의 삶을 살아갈 권리가 있다고 선언했다. 에머슨은 이런 초절주의를, 초절주의 운동을 대표하는 사람으로서 미국의 사상과 문학에 큰 영향을 끼쳤다. 천팔백삼십육 년 대표작인 자연론을 통해 기존의 종교적 사회적 신념체계와는 다른 새로운 사상인 초절주의를 주장했다. 유명한 연설가이기도 했던 그가 천팔백삼십칠 년에 행한 미국의 학자라는 강연은 미국의 지적인 독립선언이라는 평가를 받기도 했다. 에머슨의 사상은 미국 문학계에 큰 영향을 미쳤다. 소로, 휘트먼, 디킨슨, 프로스트가 그의 영향을 받은 대표적인 작가들이다. 에머슨의 초절주의가 특히 강조하는 것은 두 가지이다. 하나는 인간이 우주의 대령, 중 oversoul, 대령이라는 것은 oversoul로 번역이 되는데 큰 대자에다가 신령할 영자군요. 어, 우주의 대령과 통하는 신성한 존재라는 것이고, 또 하나는 자기 신뢰, self-reliance이다. 이 책은 내면의 신성을 가진 존재인 인간이 자기 신뢰를 기초로 행동함으로써 더 나은 사회를 이룰 수 있다는 그의 생각이 집약된 에세이이다. 에머슨은 이 책에서 내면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다른 어떤 것에도 복종하지 않고 자기 자신에게만 복종함으로써 스스로 면죄를 선언할 수 있다고 강조한다. 당신 자신을 믿어라. 자기를 신뢰하는 강한 현을 갖게 되면 모든 사람의 마음이 거기에 맞춰 울릴 것이다. 인간은 자기 자신으로 있을 수밖에 없다. 성격이 의지보다 그 사람에 대해 더 많은 것을 말해준다.
다시는 허리를 굽히지 말고 더는 우물거리며 사과하지 말자는 그의 글을 읽으면 머리에 찬물을 뒤집어 쓴 듯 정신이 번쩍 든다. 막상 에머슨의 글을 우리말로 옮기는 작업은 쉽지 않았다. 옮긴 이의 지식과 역량 부족이 가장 큰 문제이겠지만 글 자체가 워낙 함축적이어서 앞뒤 문맥을 더듬어 의미를 유추하지 않고는 뜻을 파악하기 힘든 내용도 적지 않았다. 그래서 가능한 한 오늘 이 시간을 살아가는 우리가 이해하기 쉬운 글로 옮기려 애썼다. 문맥을 통해 의미를 유추하는 작업에는 필연적으로 오류가 따를 테고 에머슨 특유의 표현을 훼손해 글맛을 떨어뜨릴 위험도 크다. 하지만 분역, 부족한 번역을 통해서라도 에머슨 사상의 이 핵심만은 제대로 전해졌기를 바란다. 마지막 인용문. 자기 자신을 믿으면 새로운 힘이 모습을 드러낸다. 신의 말이 몸을 얻은 것이 인간이다. 여기까지 자기신뢰 종료.